이십일 장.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갖게 하시는 땅에서 어떤 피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러져 있는 것이 발견되었는데 그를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면 너희 장로들과 재판장들이 나가서 그 피살된 자의 주위에 있는 성읍들까지의 거리를 재어야 한다. 그리고 그 피살된 자로부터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아직까지 불인 일이 없고 멍에를 맨 일도 없는 암송아지 한 마리를 취하여야 한다. 그리고 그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한 번도 갈지도 심은 일도 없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어야 한다. 그리하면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가까이 가야 한다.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시어 그분을 섬기게 하셨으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들을 축복하도록 하셨고 모든 소송과 모든 폭력 행위는 그들의 말대로 판결되어야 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 피살된 자에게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골짜기에서 목이 꺾인 암송아지 위에서 손을 씻어야 한다. 그리고 장로들은 이렇게 말해야 한다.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했으며 우리의 눈이 또한 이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용서하십시오. 무죄한 피에 대한 죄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에 두지 마십시오. 그러면 그들은 그 피 흘린 죄가 용서를 받을 것이다. 너희는 이와 같이 하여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거해야 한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야 하기 때문이다. 너희가 너희 적들과 싸우기 위해 전쟁에 나갔는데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적들을 너희 손에 넘기심으로 너희가 그들을 사로잡았을 때 사로잡은 자 가운데서 너희가 결혼하기를 원하는 아름다운 여자를 보고 그 여인을 너희 집으로 데리고 왔을 때는 그 여인은 자신의 머리를 밀고 손톱을 깎아야 한다. 그 여인은 자신이 잡혔을 때 입었던 의복을 벗고 너희 집에 살면서 자기 부모를 위해 한 달 동안 애곡해야 한다. 그런 후에 너희는 그 여인에게로 들어가서 그 여자의 남편이 되고 그 여인은 너희 아내가 된다. 그 후에 너희가 그 여인을 기뻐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그 여인이 원하는 곳으로 가게 하고 결코 돈을 받고 그녀를 팔아서는 안 된다. 너희는 또 그 여인을 욕보였으므로 그녀를 종으로 다루지 마라. 만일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사랑을 받는 자와 미움을 받는 자가 둘 다 그에게 아들을 낳아 주었는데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일 경우 그 사람이 그의 소유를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어 주는 날에 그는 사랑받는 아내의 아들을 미움을 받는 아내의 아들 곧 처음 출생한 아들보다 우선하여 장자로 대우할 수 없다. 그는 반드시 미움을 받는 아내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그의 소유에서 그에게 두 몫을 주어야 한다.
이는 그는 그의 기력의 첫 아들이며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에게 말을 듣지 않고 반항적인 아들이 있어 그가 그 아버지의 말이나 그 어머니의 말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그를 징계하여도 듣지 아니하면 그의 부모가 그를 붙들어 자기가 사는 성읍의 성문으로 끌고 가서 장로들에게로 나아가 그 성읍의 장로들에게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입니다 라고 말해야 한다. 그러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여야 한다. 너희는 이렇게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할 것이다. 만일 사람이 죽음에 처해져야 하는 죄를 짓고 처형되어 나무 위에 매달려 있을 때는 그 시체가 나무 위에 밤새도록 달려 있지 않게 해야 한다. 너희는 그 시체를 당일에 장사해야 한다. 나무에 달려 있는 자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기 때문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않아야 한다. 이십이 장. 너희는 너희 형제의 소나 양이 길을 잃은 것을 보고 못 본 채 하지 마라. 너희는 그것을 반드시 끌어다가 너희 형제에게 돌려주어야 한다. 너희 형제가 너희에게서 가까이 살지 않거나 혹 너희가 그를 알지 못하면 그 짐승을 너희 집으로 끌고 가서 너희 형제가 찾을 때까지 너희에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주어야 한다. 너희는 너희 형제의 나귀라도 그렇게 해야 하고 너희 형제의 의복이라도 그렇게 해야 하며 무릇 너희 형제가 잃은 것을 너희가 무엇이든지 발견하면 그렇게 하고 못 본 채 하지 마라. 너희는 길에 넘어져 있는 너희 형제의 나귀나 소를 못 본 채 하거나 숨지 말고 반드시 그 형제를 도와서 그것을 일으켜야 한다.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아야 한다. 이같이 하는 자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이기 때문이다. 만일 너희가 길을 가다가 어떤 나무에서나 땅에서 어미새가 그 새끼나 알을 품고 있는 새의 보금자리를 만나면 너희는 그 어미를 새끼와 함께 잡아서는 안 된다. 그러나 너희는 어미는 가게 하고 새끼는 너희 자신을 위해 잡을 수 있다. 그리하면 너희가 잘 될 것이고 장수할 것이다. 너희가 새 집을 지을 때는 지붕 난간을 만들어 누가 지붕에서 떨어지더라도 그 피해 재가 너희 집에 돌아가지 않도록 하여라. 너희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마라. 그리하면 너희가 뿌린 씨의 열매의 소산과 너희 포도원의 열매를 다 빼앗기게 될 것이다. 너희는 소와 나귀를 한 멍에에 메고 밭을 갈지 마라. 너희는 양털과 베실을 섞어 짠 것을 입지 마라. 너희는 너희가 입는 겉옷의 네 귀에 술을 달아라. 누구든지 아내를 취하여 그녀에게로 들어간 후에 그녀를 미워하게 되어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녀에게 누명을 씌워 말하기를 내가 이 여자를 맞이하여 그녀와 동침했을 때 그녀가 처녀라는 증거를 내가 찾아내지 못했다고 하면 그 처녀의 부모는 그녀가 처녀라는 증거를 가지고 그 성읍의 성문 장로들에게로 가야 한다. 처녀의 아버지는 장로들에게 이렇게 말해야 한다.
내가 내 딸을 이 사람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그가 미워하여 그녀를 비방거리로 만들어 말하기를 내가 당신의 딸에게서 처녀인 증거를 보지 못했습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내 딸이 처녀라는 표징입니다. 그리고 그 부모는 자리 옷을 장로들 앞에 펼쳐야 한다. 그러면 그 성읍의 장로들은 그 사람을 붙들어 벌을 주어야 한다. 그리고 장로들은 그가 이스라엘의 한 처녀에게 누명을 씌운 것을 이유로 그에게서 은 일백 세겔을 벌금으로 받아 그 여자의 아버지에게 주어야 한다. 그리고 그녀는 그 남자의 아내가 되며 그가 그녀를 일평생 버리지 못하게 해야 한다. 그러나 그 고소가 참되어 곧 그 여자에게 처녀인 표징이 없으면 그들은 그녀를 그 아버지의 집 문으로 끌어내어 그녀를 돌로 쳐 죽여야 한다. 이는 그녀가 자기 아버지의 집에서 창녀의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기 때문이다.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거하여라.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면 둘 다 곧 유부녀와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죽여야 한다. 이렇게 하여 너희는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해야 한다. 처녀인 어떤 여자가 남자와 약혼했는데 어떤 다른 남자가 그녀를 성읍에서 만나 그녀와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다 성읍 문 밖으로 끌어내 돌로 쳐 죽여야 한다. 이는 그 여인은 성읍 안에서 소리를 쳐서 도움을 청하지 아니했기 때문에 그 남자는 그의 이웃의 여자를 욕보였기 때문이다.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거해야 한다. 그러나 어떤 남자가 어떤 약혼한 여자를 들에서 만나 강간하였으면 그 강간한 남자만 죽여야 한다. 그러나 그 여자에게는 아무것도 행하지 마라. 그 여자에게는 죽일 죄가 없기 때문이다. 이 일은 사람이 이웃 사람을 공격하여 그를 죽인 것과 같기 때문이다. 그 남자가 그 여자를 들에서 만났을 때 그 약혼한 여자가 소리를 질렀어도 그 여자를 구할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다. 만일 남자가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만나 붙들고 동침하는 중에 두 사람이 발견되면 그 여인과 동침한 남자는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 은 오십 세겔을 주고 그 처녀를 아내로 삼아야 한다. 그가 그 처녀를 욕보였으므로 평생 동안 그녀를 버리지 못한다. 사람이 그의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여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서는 안 된다. 이십삼 장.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가지 못한다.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가지 못하며 그 자손의 십 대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가지 못한다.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들의 자손은 십 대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는 너희가 이집트에서 나올 때 그들이 빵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했기 때문이며 또 메소포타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려고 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셨다. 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저주를 변하여 축복이 되게 하셨다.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너희는 너희 평생에 그들의 복지와 번영을 영원히 구하지 말아야 한다. 너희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마라. 그는 너희의 형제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이집트 사람을 미워하지 마라.
너희가 그들의 땅에서 외국인이었기 때문이다. 그들에게서 태어난 삼 대 자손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갈 수 있다. 너희가 적군을 치기 위해 출전할 때 너희는 모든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가하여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밤에 몽설하여 부정하게 되면 그는 진영 밖으로 나가야 한다. 그러나 저녁이 된 때 그는 목욕을 하고 해가 질 때 그는 진영으로 들어올 수 있다. 너희는 또 용변을 볼 수 있도록 진영 밖에 지정된 장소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너희는 너희 기구들과 함께 작은 삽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너희가 밖에 나가서 대변을 볼 때에 그것으로 땅을 파서 너희 배설물을 덮어야 한다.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너희에게 넘기시기 위해 너희 진영 가운데를 걸어 다니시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너희 진영은 거룩해야 한다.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서 불결한 것을 보시지 않을 것이며 또 너희를 떠나지도 아니하실 것이다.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너희에게로 도망쳐 오면 너희는 그를 그의 주인에게 돌려주어서는 안 된다. 그는 너희 성읍 중 한 성읍에서 그가 좋아하는 곳을 택하여 너희와 함께 너희 가운데서 살 수 있다. 너희는 그를 억압하지 말아야 한다. 이스라엘의 여자 중에서 창녀가 있어서는 안 되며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어서도 안 된다. 너희는 창녀가 번 돈이나 개의 소득은 서원한 것을 갚기 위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 안으로 가져와서는 안 된다. 이 둘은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돈에 대한 이자이든지 식물에 대한 이자이든지 또는 이자를 받고 빌려줄 수 있는 어떤 것에 대한 이자이든지 너희 형제에게 이자를 물리지 마라. 너희는 타국인에게는 이자를 물릴 수 있다. 그러나 너희 형제에게는 이자를 물리지 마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들어가서 갖게 될 땅에서 너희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너희를 축복하실 것이다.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을 하면 서원한 것을 갚는 것을 더디하지 마라. 이는 이것을 더디하면 너희에게 죄가 되기 때문이다. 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너희에게 요구하실 것이다. 그러나 만일 너희가 서원을 하지 않으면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이다. 너희는 너희 입술에서 나간 것을 그대로 실행해야 하며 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자원하여 서약한 것을 이행해야 한다. 이는 너희가 너희 자신의 입으로 약속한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가 너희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가는 때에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나 너희 그릇에 담아서는 안 된다. 너희가 너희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가는 때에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지만 너희 이웃에 서 있는 곡식에 낫을 대서는 안 된다. 이십사 장. 사람이 아내를 취하여 데려온 후에 수치가 되는 일이 그녀에게 있음이 발견되어 그녀가 그를 기쁘게 하지 못하면 그는 이혼 증서를 써서 그녀의 손에 쥐어주고 그녀를 그의 집에서 내보내야 한다. 그 여자가 그 집에서 나갔을 때는 그 여인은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될 수 있다. 만일 그 두 번째 남편도 그녀를 미워하여 그녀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고 그의 집에서 내보내거나 또는 그녀를 아내로 취한 둘째 남편이 죽으면 그녀를 집 밖으로 내보낸 그녀의 첫 번째 남편은 그녀를 아내로 취하지 못한다. 이는 그녀의 몸이 더럽혀졌기 때문이다. 이것은 여호와께 가증한 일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죄를 가져와서는 안 된다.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취하였으면 그를 군대에 보내지 말 것이며 다른 어떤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아야 한다. 그는 일 년 동안 집에서 한가하게 있으면서 그가 취한 아내를 즐겁게 해주어야 한다. 누구든지 맷돌의 윗짝이나 아랫짝을 전당으로 잡아서는 안 된다. 이는 그가 사람의 생명을 전당으로 잡히는 것이기 때문이다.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납치하여 그를 종으로 부리거나 그를 판 것이 발견되면 그 납치범은 죽여야 한다. 이렇게 하여 너희는 너희 중에서 악을 제거해야 한다. 너희는 나병에 대하여 조심하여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에게 가르치는 대로 너희가 힘써 행하여라. 곧 내가 그들에게 명한 대로 너희도 그렇게 주의하여 행하여라. 너희가 이집트에서 나오는 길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하여라. 너희가 너희 이웃에게 무엇이든지 꾸어줄 때에 너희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저당물을 취해서는 안 된다. 너희는 집 밖에 서 있어야 하며 너희에게서 꾸는 자가 저당물을 가지고 나와서 너희에게 주어야 한다. 만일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희는 그가 저당물로 너희에게 맡긴 옷을 입고 잠을 자서는 안 된다. 해가 질 때 그 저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주어야 한다. 그리하면 그가 옷을 입고 잘 수 있을 것이며 너희를 위해 축복할 것이다. 그 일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희 의로움이 될 것이다. 가난하고 곤궁한 품꾼은 그가 너희 형제이든지 너희 성문 안에 있는 너희 땅에 사는 외지인이든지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아야 한다. 너희는 그의 품삯을 그날에 주고 해진 후까지 끌지 말아야 한다. 이는 그가 빈궁함으로 그의 마음에 품삯을 사모하기 때문이다. 그렇지 아니하면 그것이 너희에게 죄가 될 것이다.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인해 죽임에 처해져서는 안 되며 자식들도 그 아버지로 인해 죽임에 처해져서는 안 된다. 오직 사람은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죽임에 처해져야 한다. 너희는 외국인 거류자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해서는 안 된다. 너희는 과부의 옷을 저당물로 잡아서는 안 된다. 너희는 너희가 이집트에서 종으로 있었다는 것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여라. 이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 일을 행하도록 명령하는 것이다. 너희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한 묶음을 밭에 잊어버렸으면 너희는 그것을 가져오기 위해 밭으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 그것은 외지인과 고아와 과부를 위한 것이다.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너희를 축복하실 것이다. 너희가 너희 감람나무를 턴 후에 다시 그 가지를 살피지 마라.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해 버려두어라. 너희가 너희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외지인과 고아와 과부를 위해 버려두어라. 너희는 이집트 땅에서 종이었다는 것을 기억하여라. 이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 일을 행하도록 명하는 것이다. 이십오 장. 사람과 사람 사이에 분쟁이 생겨서 그들이 재판을 청구하면 재판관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고 하고 악인은 정죄해야 한다. 만일 악인이 매를 맞는 것이 합당하면 재판장은 그를 자기 앞에서 엎드리게 하고 그의 죄에 따라 정해진 수만큼 회초리로 때리게 해야 한다.
재판장은 사십 번까지는 때리게 할 수 있으나 그것을 넘도록 해서는 안 된다. 만일 그것을 넘겨 과다하게 때리면 너희가 너희 형제를 가볍게 여기는 것이 될 것이다. 너희는 곡식을 털고 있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마라. 형제들이 동거하다가 그 중 하나가 죽고 그에게 아들이 없으면 그 죽은 자의 아내는 집을 떠나서 타인과 결혼해서는 안 된다. 그녀의 남편의 형제가 그녀에게로 들어가서 그녀를 취하여 아내를 삼아 그녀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녀에게 다 하여야 한다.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도록 하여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도록 해야 한다. 그러나 만일 그 사람이 그의 형제의 아내를 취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성문으로 장로들을 찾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잇기를 싫어하여 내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행하려고 하지 않습니다라고 말해야 한다. 그러면 그 성읍의 장로들은 그를 불러서 말해야 한다. 만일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취하기를 원하지 아니합니다고 하면 그의 형제의 아내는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로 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려고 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다 라고 말해야 한다. 이스라엘 전역을 통해 이러한 자의 집은 신이 벗겨진 자의 집이라고 불리어질 것이다. 두 남자가 서로 싸우고 있는데 그중 한 남자의 아내가 그녀의 남편을 치는 자의 손에서 자기 남편을 구하기 위해 가까이 가서 자신의 손을 벌려 그 치는 사람의 음낭을 잡으면 너희는 그 여인의 손을 베어버려야 한다. 그녀를 불쌍히 여기지 마라. 너희는 너희 주머니에 서로 다른 저울추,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가지고 있지 마라. 너희는 너희 집에 같지 않은 되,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마라. 너희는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대를 두어야 한다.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서 너희 날이 장구할 것이다. 무릇 이런 일을 하는 자, 곧 추와 대를 가지고 정직하지 않게 행하는 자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이다. 너희가 이집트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너희에게 행한 일을 너희는 기억하여라. 너희가 피곤하고 지쳤을 때 그들이 길에서 너희를 만나 너희 뒤에 쳐져 따라오는 약한 자들을 쳤다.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다. 그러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기업으로 너희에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너희 모든 적으로부터 안식을 주실 때에 너희는 아말렉의 기억을 천하에서 지워버려라. 너희는 잊지 마라.